국내 최대 모래사장을 자랑하는 신안군 임자도에 튤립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. 따뜻한 바람과 꽃향기가 봄의 절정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. 양현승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무태서 20여 분 떨어진 모래의 섬 신안군 임자도입니다. 상쾌한 바닷바람 타고 온 천지가 원색의 튤립 빛깔로 물들고 있습니다. 성미 느긋하게 아직 꽃망울을 지키고 있는 튤립의 푸른 줄기는 싱그러움을 더합니다. 거대한 원형 모양과 별 모양으로 꾸며진 300만 송이의 튤립. 국내에서 가장 넓은 축구장 12개 면적의 튤립 정원에서 피어나는 향기가 나들이객들을 유혹합니다.
바다랑 뭐 꽃이랑 같이 어우러져서 한꺼번에 볼 수 있으니까 그게 좋은 것 같고요.
서해안에서 내려올 때 너무 흐려가지고 혹시 맑지 않아서 좀 꽃이 좀 예쁘게 보이지 않을까 봐 걱정했는데 되게 예뻐서 날씨 내려오니까 맑고 너무 좋아요. 네.
바다 풍광과 튤립의 모든 눈길 뺏길세라 유채꽃도 노란 꽃망울을 한껏 터뜨렸습니다. 곳곳에 세워진 네덜란드 풍차와 튤립 조형물, 꽃길 옆 연못과 분수는 기념사진 촬영을 재촉합니다.
벚꽃들이 약간 적어가면 벚꽃 구경을 제대로 구경 못 하신 분들은 너무 이 자연을 심취하고 싶은 아쉬움들이 많이 남아있죠. 그 아쉬움을 우리 임자도에 오셔서 튤립 축제와 더불어서.
신안군 임자도에서 시작된 형형색색 튤립의 향연은 오는 17일까지 계속됩니다. MBC 뉴스 양혜승입니다.